한화오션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교수입니다. 현재가 칠만 팔천오백 원, 예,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왜 조정이 나왔었죠, 여러분? 이게 바로 산업은행의 지분 매각으로 인해서 삼 일 연속 쭉 빠진 것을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다시 한번 지지를 받쳐서 반등이 올라갈 것인가? 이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대로 끝인가? 아, 다시 십만 원을 찍는 날이 있을 것인가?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자, 바로 지금 이 칠만 오천 원을 지켜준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반등하는 모습, 바로 여기 칠만 오천 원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매매 예, 부분이 돼서 달라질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먼저 우리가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제일 중요하겠죠. 현 시점에서. 그렇기 때문에 방향성을 놓고 관념을 어떤 방향으로 봐야 되는지가 문제다. 그 방향성, 제가 그 길 이미 파악이 끝났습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좀 꼭 눌러주시고 바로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이 수급 상황을 좀 지켜본다라고 하면 지금 딱 갈렸습니다. 바로 어제 이 경우에 이 은행에 대해서 블록들이 나왔었죠. 엄청난 금액이. 그리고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물량을 외국인과 개인이 다 받아먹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여기에서 긍정적으로 볼 게 바로 이 연기금이에요. 연기금의 매수. 이 부분에 대해서 매도가 들어간다라고 하더라도 받아먹는 게 단순하게 개인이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같이 핑퐁핑퐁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모습들 때문에 우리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로 계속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달라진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이 칠만 오천 원 구간을 지켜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 이 구간이 바로 이십일선 터치를 하고 상승이 다시 올라간 부분이기 때문에 이 물량에 대해서는 지지로 잡았었던 구간이 이 구간이죠. 이 구간과 그리고 저항으로 됐던 곳, 지지, 저항, 지지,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여기에서 또 지지 구간으로 반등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칠만 오천 원 구간이다. 여기에서 박스권 행보가 이루어지면서 한 번 더 도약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더 크다라는 거죠. 미세하게 봤을 때 여러분들 우상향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우리는 대응을 해야겠죠. 혹시라도 이 육십일선 밑으로 터치를 해서 칠만 원대까지 깨진다라고 할 경우에 거래량. 네, 일단 먼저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어느 정도 변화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움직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장 교수가 바로 이 여의도밥만 십칠 년을 먹었어요, 여러분. 십칠 년 동안 여의도밥을 먹으면서 엠비에이 과정 마치고 증권가에 들어온 지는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산전수전 공주전 다 겪으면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진짜 많은 실패도 해봤고 엄청난 성공도 해봤습니다. 이 과정 하에서 진짜 경험치를 그대로 적용시켜서 우리가 운영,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시초가 공략주 백 퍼센트 무조건 무료예요. 이 방에 들어오시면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한화오션으로 좀 delay 되고 있는 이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 계좌 사이즈, 시드 머니, 예수금 여기서 조금 키우시라고 여러분들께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바로 여기 에이프로 그리고 온코닉 테라퓨틱스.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좀 볼까요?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 종목. 모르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오늘 아침에 분봉으로 놓고 딱 보시면은 아침에 시작해서 장이 시작하자마자 점핑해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이 몰리면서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빠져줬죠. 그래서 일봉 캔들이 이렇게 나와졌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사인을 딱 드립니다. 매도 사인. 좀 빨리 나왔어요. 그쵸? 이게 아침에 여덟 시 오십 분에 종목 드리고 그리고 아홉 시 십오 분 정도에 매도 사인이 들어갔어요. 한 십 퍼센트 정도, 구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니까 이만 오천사백 원에서는 이제 매도를 하자. 그래서 이익을 좀 챙기자. 여기 단타를 딱 깔끔하게 치고 나서 하루의 시작을 할 수 있게끔 해드린다는 거죠. 진짜 여러분들께 딱 보여주고 싶은 건 이거 뭐 조작한 거 전혀 없고요. 이 코스, 코스피였죠? 네, 아이고 잠시만요. 이 코스피 지수가 사월 달에 엄청나게 폭락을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사월 달이죠. 사월 달 바로 이날입니다. 사월 칠일 날 어마어마한 객파락으로 엄청난 하락이 들어왔던 이런 장 자체가 엉망진창이었을 때 이때 제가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사월 칠일이었죠? 네, 바로 꿈비, 유라테크, 평화홀딩스 이 세 종목으로 이때 여러분들께 엄청 큰 수익, 다 전부 다 뭐 대선 그 정치 테마주기는 해요. 그렇지만 그 타점을 맞춰가지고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차트를 좀 보여드릴까요? 평화홀딩스 사월 칠일 날 어떤 차트의 모습일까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진짜로 이런 사월 칠일 이날이에요. 자, 분봉으로 놓고 보면 처음부터 상승해서 올라갔지만 정확한 타점 잡아가지고 시초가에 매수해서 안전하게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고, 꿈비 역시도 보시면 꿈비 네, 어때요?
이 계단식으로 상승해서 올라가면서 상한가에 머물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상한가에 진입이 들어가면은 매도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이 상한가 진입돼서 매도 사인을 정확하게 매수가 대비했을 때 십삼 퍼센트, 평화홀딩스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 꿈비 역시도 십삼 퍼센트, 이날 하루만 여러분 무려 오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되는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정확한 시간대 보이시죠? 이 시간대에서 이렇게 장이 안 좋았을 때 정말 짧은 시간에 집중해서 수익을 챙겨서 이 돈을 어디다 넣겠습니까? 여기다가 넣어야겠죠. 우리의 한화오션에다가. 여러분들 제가 한화오션 처음에 쭉 상승할 때 매도를 이때 진행을 했을 때 뭐라고 하셨어요? 네, 조금 더 올라가고 한화오션 다들 십만 원 넘게 올라가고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데 왜 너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마무리하니? 예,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데 나 매도 안 할래 라고 하신 분들 이때, 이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 여태 수익을 먹을 수 있었던 거를 이때 오히려 손실, 손실은 아니었죠. 다 익절을 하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꼭대기에 들어가신 분들은 제 영상 못 보시고 꼭대기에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감아, 감액이 들어갔겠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점핑했을 때 여러분들 그 반응, 요때는 절대로 여러분들께서 지켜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때가 며칠입니까? 정확하게 날짜를 보게 되면 사월 십일 목요일이었어요. 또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사월 십일. 제가 날짜를 찍어서 사월 십일 이날이에요. 그쵸? 아침에 말도 못하게 갭상승으로 해서 올라간 다음에 바로 쫙 내려 깔고 쭉 횡보가 이어졌어요. 뭡니까? 이게 본장 시작되기 전에 엔엑스티에서, 그쵸? 그리고 나서 본장 끝났을 때 에, 말도 못하는 거래량이 시작과 끝에 뭐 무슨 그 쌍 그것도 아니고, 그쵸? 쌍봉도 아니고, <laughs> 그쵸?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대응을 하시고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야지, 이 한화오션 하나만으로도 여러분 얼마나 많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때부터 주구장창 가지고 있는 사람과 중간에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비중 줄이고 다시 한번 비중 늘리고, 그쵸? 비중 줄이고 비중 늘리고 비중 줄이고 비중 늘리고, 그쵸? 그 다음에 비중 줄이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순간순간마다 여러분들께서 비중 줄이고 비중 늘리고 해서 내가 이거를 놓진 않아요. 예, 백 퍼센트 몽땅 싹 다 팔으라 라고 말씀을 드릴 때도 있지만 상승으로 가고 있는 추세 변동이 전혀 없을 때는 백 퍼센트 매도가 아니라는 거죠. 어, 거기에 맞춰져 가지고 움직여져야 된다라는 거고, 정확한 타점 공유는 제가 어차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장교수의 계좌복구 수익 전환방과 우리 개미연합군 내 돈 자수성가해서 큰 돈 벌자, 부자 되자라는 정확한 명시가 되고 있는 이 방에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또 안정적으로 단타도 좋지만 뭐 수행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뭐 어제도 아침에 이렇게 딱 보내 중요한 거 보내드리고 종목 딱 정확하게 체크해드리고 그리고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딱 매도 사인 어제 추천주, 네, 이거는 이제 어제 기준으로 그저께죠. 저 삼십삼 퍼센트까지 익절 기회를 줍니다. 어떻습니까? 네, 어차피 공짜예요. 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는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신청하세요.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누르시면 이게 어떤 식으로 신청하는 거냐. 첫 번째 링크 누르시고 나는 고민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 고민부터 먼저 해결해야겠죠? 어떤 고민? 뭐 그냥 보통 일상생활 고민이 아니라 계좌 고민이죠. <laughs> 네, 종목명과 평단가 그리고 비중 몇 프로 들어가 있는지 이것들 보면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이 제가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처음에 비중을 막 칠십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 뭐 구십 퍼센트 잡았겠습니까? 아니죠. 계속 떨어지니까 장기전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비중이 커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왜냐? 선수가 아니니까, 잘 모르니까, 기술적인 분석을 할 줄 모르니까. 제가 이 경험치로 진짜 산전수전 다 겪으면서 쪽박도 차박고 대박도 일궈냈습니다. 그 경험치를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면서 차트를 볼 때 딱 갭에 대해서 움직여지는 것까지 정확하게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이 순간 바로 이 주가는 뭐다? 거래량의 그림자다. 네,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공포의 사고, 탐욕에는 팔아야 된다라는 거죠. 네, 저 냉정할 땐 진짜 냉정해요. 참혹합니다. 팔 때는 확실하게 선택을 딱 해서 정확하게 내 기준을 잡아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혼자서 선택 장애가 있어가지고 그거 혼자서 못 하시는 분 걱정 마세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는 저의 모든 걸 싹 다, 네, 간이고 쓸개고 다 빼드릴게요. 그냥 이용만 하세요. 여러분들께서 맛있게 떠서 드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잘 차려진 밥상에다가 수저만 올려놓으시고, 이번에 또 이 한화오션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기회예요. 예, 이 칠만 오천 원을 기준으로 놓고 기회를 잡으셔야 되고, 정확한 타점은 하방으로 더 떨어지던 상방으로 올라가던 상관없어요. 십만 원은 무조건 찍을 수밖에 없죠. 그 사이사이에 내가 수익을 얼마만큼 일구어내느냐, 그 차이라는 거 꼭 좀 명시해 주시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번에 그 급등주 때려잡기 프로젝트 있잖아요. 이 시초가방 들어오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면 이 시초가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매일매일 이렇게 오늘도 이 에이프로랑 온코닉 테라퓨틱스, 자, 어제도 오름 테라퓨틱스, 대봉헬스, 그리고 인벤티지랩, 네, 요게 다 보면 지금 시장이 집중되어 있는, 관심이 들어가고 있는 바로 이 비만 치료제 바이오 쪽으로 신규 상장과 그리고 제약 바이오 비만 치료제에 대한 테마가, 이 솔직히 아시다 딱 한 가지 기억해 주셔야 돼요. 다른 것들은 명분이 없어도 흐름에 따라서 올라갈 수 있지만 제약 바이오는요, 명확한 명분, 재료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재료가 받쳐주기 때문에 급등을 하고 재료 해소가 되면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 좀 가방에 들어가야 되는 건데 이걸 잘 선택을 잘 못하세요. 그렇지만 이 시초 가방에서는 한 가지 섹터만 열어놓고 있는 게 아니라 사월달 넘어오고 나서요. 더 정치 테마주 들어와서 한번 보세요. 진짜로 이 종목들에 대해서 이 정치 테마주 여기 보시면 또 한 가지 또 특이점이 있죠. 데이 트레이딩. 그날, 그날 사서 그날 판다. 아, 그리고 욕심내면 절대로 안 된다. 공포에 사고 탐욕에 팔아라. 또 한 가지, 내 시드가 내 돈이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천만 원 이하로 해야지 수급에 대한 거래량에 대한 변동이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리스크 최소한으로 영 퍼센트 진행받으면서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욕심내지 마시고 여기 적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laughs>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고, 한화오션에 대해서 정확한 타점, 그리고 이번에 가지고 있는 정보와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 이미 다 분포대에서 많이들 아시잖아요. 한화그룹사에 대해서 그거를 끊임없이 스케줄을 나열을 해드렸는데 요런 것들 궁금하시면, 궁금하면 오백 원? <laughs> 네. 궁금하면 오백 원이 아니라 궁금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 번호로요. 정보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걱정 마시고 연휴 잘 보내시고요. 제가 중간중간 체크해가지고 댓글 남겨주세요. 필요한 댓글, 그리고 이 설문조사 안에 저는 이게 좀 필요해요 라고 그 글귀까지 같이 남겨주시면은 이 보유 종, 이 상담에 대해서 고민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체크해주시고, 저는 이 종목 한번 영상으로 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여기다 남겨주시거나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한화오션 걱정 마세요. 십만, 이십만 여러분들 시간이 돈이다. 네, 그 시간 안에 한 종목만 주구장창 쳐다보지 말고요. 먹을 때는 먹고 나올 땐 나와야죠. 들어갈 땐 들어가고 기회는 잡아야 되고, 일궈내는 이익해서 돈을 챙기자, 이익 실현하자라고 하면 깔끔하게 미련을 두지 마셔야 된다라는 거 꼭 좀 유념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